부모 공경 그리고 축복이란 말씀으로 또 어버이 주일 제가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서울의 그 청와대 아래에 효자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동 이름이 효자동이에요. 그 효자동이라고 불리는 그 유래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조선시대에 하루는 그 할아버님이 약주를 하시고 낮에 와서 이부자를 피시고 주무셨는데 약주를 하셔서 그런지 이부자를 피신, 피신다는 게 이 아기가 있는 그 위에다가 이부자를 핀 거예요. 그리고 주무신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그 손주가 죽었어요. 그래서 며느리가 그걸 보고 아이를 안고 와서 슬퍼하면서 이미 아이는 죽었으니까 이거를 우리 아버님이 알면 할아버님이 알면 또 마음 너무 마음 상해하니까 비밀로 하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자, 그렇게 하고 남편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됐다고. 그러니까 이 남편은 한술 더 떠서 그 얘기를 듣고 그 죽은 아이를 보고 어, 하필이면 죽어도 할아버님 밑에 깔려서 죽어서 어, 할아버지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하느냐, 이 불효막심한 놈. 그리고 죽은 그 아들의 따귀를 때렸대요. 그래서 그 따귀 맞고 놀라서 아들이 살았대요. 하늘이 그 효심을 감동해서, 효심에 감동. 그래서 임금님이 그 얘기를 듣고 이건 천하 만민의 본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 마을 이름을 효자동이라고 지었다는 옛날 옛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대중교회, 우리 모든 가정, 우리 성도님들 가정들이 다 효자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묵상 작가로 알려진 헨리 나우엔의 말입니다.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큐티 묵상 좀 명성 그 작가로 유명하신 분이신, 분이신데, 마주할 때보다 기억할 때 서로의 중심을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얼핏 보면 아니 마주보고 봐야 하는 거지 떨어져서 기억하는 게 더 서로의 중심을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우리 생각해 보면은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 있잖아요. 가족이나 자녀나 부모나 가까우면은 너무 자주 부딪히면은 이게 사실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익숙해서 모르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항상 사이가 좋은 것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어버이 주일인데 이렇게 부모님과 좀 떨어져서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도 계실 수 있고 또, 또 멀리 계신 부모님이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부모님의 은혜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가까이 있으면 여러 가지 일로 때로 부딪히기도 하고 의견 대립도 있고 또, 또 힘들 때도 있잖아요. 감사할 때도 있지만. 그런데 이렇게 떨어져서 한번 헤아려 보면, 되새겨 보면, 기억해 보면 그 부모님의 실체, 그 은혜, 사랑, 수고, 헌신들을 더 풍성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버이 주일인데 이런 부모님의 은혜, 그분들의 실체, 또 감사함의 내용을 발견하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부모님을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어릴 때 우리 어머님은 꼭 자녀들한테 따뜻한 밥 주시고 본인은 남은 찬밥을 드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왜 어머니는 꼭 찬밥을 드세요? 그러면은 자기는 찬밥을 좋아한대요. 찬밥을. 우리 아버님은 한술 더 떠서 찬밥 먹는 사람이 건강했대요. 위장도 튼튼해지고. 그래서 아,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아, 우리 부모님들은 찬밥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찬밥을 먹는 것이 건강에 <laughs> 유익하구나. 그렇게 알았다니까요. 거의 청년이 될 때까지 그렇게 알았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세상에 찬밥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그리고 찬밥이 건강에 좋다는 말도 거짓말이다. 자, 이제 자녀들한테 따뜻한, 따뜻한 밥 먹이고 또 본인들은 또 밥을 버리기 아까우니까 남은 밥 드시고, 자, 이런 부모님들의 그 일상적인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또 저희 어머님은 고기를 안 좋아하는지 알았어요. 잘 안 드셨거든요. 이제 나이가 드시니까 고기만 찾으세요. 그러니까 원래 좋아하는데 자녀들한테 양보하고, 그러니까 부모님들의 그런 실체는 떨어져서 한번 되새겨보고 생각해 보면은 정말 감사한 일 많고 그 수고와 은혜와 사랑이 더 풍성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모님의 은혜를 되새기시, 되새기시면서 오늘 말씀에 따라 부모, 부모 공경의 이런 말씀을 실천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부모 공경하라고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부모 공경의 말씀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부모 공경은 부모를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 부모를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이 절 말씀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절에 이 공경하라는 히브리 단어의 원래의 뜻은 무겁다라는 의미예요. 공경하라는 말이 원래의 그 의미가 부모를 무겁게 여겨라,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자, 무겁게 여기란 말은 그러니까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그 무겁다는 말이 이런 말이죠.
그 가치의 무게죠. 가치. 크게 여기고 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거. 우리가 아, 그 저분의 무게감이 커. 어? 저분이 그, 그 회사에서 그 공동체에서 어, 비중이 작지 않아. 무게가, 무게감이 작지 않아. 이런 말 하잖아요. 자, 그렇게 부모를 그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무게 있게, 가치 있게, 소중하게. 자, 그 하나님은 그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공경의 말은 사실 하나님께도 쓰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하듯이 이제 부모를 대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잖아요. 이제 무게 있으신 분이시죠. 가치 있는 분이시고. 자, 그렇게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부모의 존재는 자녀들에게는 이 땅에서 보이는 어떤 하나님과 같은 존재, 하나님의 대리자와 같은 존재이고, 또 실제로 하나님은 많은 것을 부모님들을 통해서 축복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자녀는 마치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되신 자신을 공경하도록 하나님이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거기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라는 말하고 여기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말은 마치 하나님을 대하듯이 크게 비중 있게 가치 있게 소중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부모 공경, 무겁게 가치 있게 여기라 이런 말씀을 하는 이유는, 이 부모는 특별히 노인 부모를 의미합니다. 노인 부모. 자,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노인을 공경하는 것을 같은 연장선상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경외하는 거, 공경하는 거 다 무겁게 여기다, 이런 말, 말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노인의 얼굴. 자, 그러니까 부모가 젊었을 때는 자녀가 부모를 크게 여길 수밖에 없어요. 크게 여기죠. 부모가 최고고 부모님이 다 키워주고 양육하고 용돈도 주고 학교도 보내주고, 부모님의 존재를 크게 생각하지 말라고 해도 클 수밖에 없어요. 거의 영향이 절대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느 정도 나이를 넘어서면 이제 은퇴를 하고 나이가 들고 이러면은 사회적인 역량도 작아지죠. 건강도 약해지죠. 이제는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부모를 돌봐야 될 정도로 약해지죠. 이렇게 약해지고 작아지고 영양도 작아지고 이러면서 사람인지라 부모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작게 보이는 거예요. 가볍게 보이는 거예요. 좀 그, 좀 뭐 이렇게 그 크게 보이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인 부모가 될 때는 부모에 대해서 자녀들이 그렇게 생각할 여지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머리가 백발이 되고 몸이 약해지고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럴 나이가 된다고 할지라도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크고 부모가, 부모님들이 그동안 베푸신 지난날의 은혜들을 헤아리면서 그 부모 공경을, 부모를 무겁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이 부모 공경에 담긴 말씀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부모 공경에 대한 그 유튜브 영상에 이런 그 내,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떤 부모님이, 아버님이 나이가 들어서 약간 치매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젊은 아들에게 까치가 날아오는 것을 보고, 얘야, 저 새 이름이 무엇이지? 내가 이름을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들이, 아, 아버님 그것도 몰라요? 저거 까치잖아요. 까치예요. 조금 지난 다음에 아버님이 또, 얘야, 저 새 이름이 뭐지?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까치라니까요. 조금 지나니까 또 물어요. 얘야, 저 이쁜 새 이름이 뭐지? 아버님, 까치라고요. 까치예요. 까치. 아주 까닥스럽게 대답을 했어요, 아들이. 그러니까 옆에 있던 어머님이, 얘야, 내가 어릴 때 내 아빠가 너 저 새 이름이 뭐냐고, 까치 이름이 뭐냐고 백 번도 더 물어봤단다. 그때마다 내 아빠는 너를 귀여워하면서 쓰다듬어, 쓰다듬어 주면서 저 새 이름은 까치야, 까치야. 백 번도 넘게 가르쳐줘서 내가 저 새 이름도 알고 말도 배우고 다 배운 거 아니겠니? 우리 아버님께 잘 좀 해주려무나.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부모 공경은 뭘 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받은 거에 일부를 돌려주는 거예요. 한 백 개 받았으면 한 서너 개 보답하는, 감사의 표시를 하는, 자, 이런 것이죠. 자, 우리도 다 부모님이 계시면서 또 부모님 세대죠. 다 거의 대부분 자녀를 키워보셨기 때문에 다 알잖아요. 시간 들죠, 물질 들죠, 에너지 들죠, 스트레스 많이 받죠. 네? 어, 보통 힘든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우리 제가 삼형제인데 아들 삼형제 키웠더니 별로 효과도 없고 차라리 소를 키웠어야 되는데 소 세 마리를 삼십 년을 키웠으면 소가 송아지를 낳고 또 소를 낳고, 그래서 소를 키웠, 소를 키웠어야 된다, 이런 말을 농담 비슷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소를 키우는 게 낫습니다. 경제적으로만 따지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모든 것을 희생하고 애쓰고 부모님들은 다 자녀를 이렇게 키우는 거죠. 자, 이런 걸 생각하면은 우리가 부모 공경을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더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은 그 은혜의 일부를 돌려드리는, 보답하는 감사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이 부모님들의 지나간 수고를 가치 있게 여기고 무게 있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의 표시로 부모 공경을 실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있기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희생과 땀과 시간과 인생을 허비하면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있게 하신 장모님들입니다. 장모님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 마땅히 또 칭찬받고 공경받고 또 복을 누릴 또 자격이 있습니다. 부모 공경을 실천하시는 또 우리들의 특별히 부모님들, 나이 드신 부모님들 또 잘 하시겠지만 더 무겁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소중히 여겨서 부모 공경을 실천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부모 공경의 말씀 두 번째. 자, 믿음을 전해준 부모 세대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세대는 믿음을 전해준 세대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의 경우 신앙은 부모님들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는 그 어머니 수산나가 그 양육을 했는데 자녀가 열일곱 명이었어요. 열일곱 명. 근데 그 열일곱 명을 글을 가르치고 신앙을 가르치는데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요일별로 가르쳤대요. 자기는 목요일이래요. 첫째부터 셋째는 월요일, 넷째부터 여섯째는 뭐 화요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글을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고, 자, 그런 어머니의 헌신, 부모님의 헌신을 통해서 자기가 이렇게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 영국을 변화시킨 또 믿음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자, 뭐 이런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또 신학, 우리 기독교 장로교의 신학을 세운 어거스틴은 어머니 모니카의 신앙으로 또 만들어졌고, 우리가 잘 아는 구약성경의 선지자 사무엘은 한나의 믿음과 신앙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전도자 무디는 내가 성취한 것 가운데 위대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나의 어머니의 믿음 덕분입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자, 밥보다 예수라는 책이 있습니다. 밥보다 예수. 자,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복음이 초창기에 전해질 때 그때 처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예수 믿는 여인들이 대부분 다 믿지 않는 집안이었으니까, 당시에 다 유교, 불교였잖아. 믿지 않는 집안에 시집가서 고생하면서 또 집안일도 하면서 또 해녀로서 밭을 일고 또 일도 하면서 또 신앙으로 그 핍박과 어려움을 감내하면서 승리한 이야기, 그 열두 가정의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 보면 그 옛날엔 다 그랬겠죠. 하나같이 다 가난하고 어렵고 또 이 전통에 매여 있고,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늘 어려움, 핍박의 대상이 되는 이런 시대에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또 그 믿음으로 가정을 변화시키고 또 가정을 변화시키지 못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공통점은 자녀들은 다 믿음으로 키웠어요. 다 믿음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가 제일 소중한 것을 주는 대상이 자녀이거든요. 그 누구보다도 우리 아들에게는, 딸에게는 제일 소중한 걸 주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소중한 신앙을 누구보다도 자녀들에게는 전수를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대에 훌륭한 믿음의 일꾼들이 나타나고 또 우리나라가 이 교회가 부흥하고 또 크게 쓰임받는데 기둥 같은 일꾼들이 그 밑에서 자라나게 된 이야기를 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 신앙은 부모 세대의 신앙을 우리가 전수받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일 절 말씀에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신앙과 믿음을 너희에게 더 북돋아준 너희 부모님을 따르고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게 되었음을 잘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그의 믿음은 어머님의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이는 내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 있는 줄을 확신하더라. 영적인 후계자 디모데에게 너의 믿음은 어머니의 믿음이고 할머니의 믿음이 너희까지 전해지게 되었다라고 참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이 예수를 믿는 부모님이면 감사하고, 또 아니라고 할지라도 나의 직접적인 부모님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지금 한국에 있는 모든 신앙의 상당수는 우리 앞선 부모 세대의 신앙에, 우리 부모님, 할머님 세대의 초창기에 예수를 믿어서 개척자 같은 정신으로 고생하면서 예수 믿고 그 믿음을 지키고 자녀들에게 물려줘서 우리가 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믿음 생활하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모 세대에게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또, 또 평안하게 되고 이런 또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된 이런 은혜도 있을 뿐만 아니라 신앙의 빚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세대는 편하게 신앙생활을 못했어요. 지금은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고생하면서 신앙의 밭을 일구어서 오늘 우리에게 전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 세대의 신앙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 직접적인 부모, 예수를 믿는 부모님께도 감사하고, 또 나의 부모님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 부모님에 해당하는 많은 부모 세대의 이 신앙의 수고와 헌신과 아낌없이 또 헌신한 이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평안하고 어떤 의미에서 안락하게 은혜롭게 신앙생활하는 모든 이런 기초석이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신앙의 의미에 있어서도 우리 부모 세대를 더 공경하고 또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교회에서는 더 부모 세대에 대한 공경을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자, 부모 공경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부모 공경을 통해서 축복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부모 공경을 통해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이 절 삼 절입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는 거는 그 십 계명 중에 약속의 말씀을 주신 첫 계명이 오 계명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내 이름을 우상을 섬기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 때 그 일컫지 말라, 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뭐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다른 것은 무엇을 해라 하지 말라, 이 계명만 있는데 유일하게 제오 계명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땅에서 형통하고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 생의 축복, 또 신앙적인 축복, 모든 축복의 약속을 이 오 계명에 걸어두셨어요. 그래서 이 계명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이렇게 약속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이 계명을 통해서 축복하시고 싶어서 또 이 계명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축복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부모 공경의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또 축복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세계보건기구에서 전 세계 장수촌을 조사했다고 합니다. 장수하는 마을을 다 조사했어요. 여러 마을이 선정했는데 예를 들면 일본의 오키나와인가요? 거기가 장수하는 데가 있고 또 우리나라도 좀 장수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넓게 나라적으로 민족적으로 장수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중앙아시아 신장 위구르족이라고 합니다. 위구르족. 위구르족이 상당히 장수하는 민족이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식생활의 이유가 있을 테고 삶의 어떤 모습의 이유가 있, 있을 것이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과 관련돼서 이 위구르족의 장수 비결 중에 하나가 삼 대 사 대가 함께 살아요. 한 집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대가족 제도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 가정에서 살아요. 자, 그것이 장수 비결의 하나라고 이제 그 여기고 있습니다. 이 보건기구에서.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어른들하고 함께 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잔소리를 들어요. 어떤 의미에서 잔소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여름에는 물 조심해라. 그렇죠? 또 뭐 젊었을 때 너무 과음하지 말고, 나쁜 친구 사귀지 말고, 밤에 늦게 다니지 말고, 이런 잔소리 같은 이런 그 삶의 지침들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 지침들이 사고의 위험을 줄여줘요. 상당수로. 그래서 그 젊은 날에 단명하는 그 확률이 굉장히 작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부모님의 그 가르침, 어떻게 보면은 자녀들은 잔소리로 들릴 수 있는 부모님들의 말씀만 잘 새겨 들어도, 그것만 잘 따라도 사고의 위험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실제로. 반대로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그 사고를 만날 위험이 더 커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렇게 삼 대, 사 대가 함께 사는 그 가족 그 구성원의 이런 그 모임을 통해서, 그 가족 형태를 통해서 자녀들, 후손들이 잘못되는 사고의 위험이 굉장히 뭐 발달된 나라나 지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었다는 것을 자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들으면 사고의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건강도 지켜요. 부모님들은 살아봤기 때문에 무엇이 건강하고 어떤 음식이 몸에 안 좋고 어떤 음식이 몸에 좋고 이런 거 알아요. 그래서 몸에 좋은 음식을 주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주신 그 음식을 반찬이 화려하지 않아도 잘 먹으면 웬만한 건강이 유지가 돼요. 밖에서 맛있다고 막 이렇게 사 먹는 거 많이 사 먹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성인병 걸릴 확률이 더 큽니다. 하지만 부모님들은 좋은 음식, 나쁜 음식 경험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거 가려서 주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건강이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이런 가르침, 베풀어 주신 걸 잘 받아들일 때 실질적으로 삶이 형통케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이죠. 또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 세대가 성공적인 것도 있고 어떤 것도 실패하는 것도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이 살면서 노하우로 쌓여지는 거예요. 어떤 건 감사하고 고마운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아쉬운 거. 아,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고 이런 선택을 했어야 되고 이걸 피했어야 되고 어, 이렇게 너무 모험을 하지 말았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경험적으로 쌓였다는, 쌓여 있는 것이죠. 자, 그것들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하면은 또 자녀들이 그것을 또 부모님의 이야기를 잔소리로만 듣지 않고 무게 있게 가치 있게 비중 있게 그 말씀을 청종하면은 잘 되는 확률이 커지는 거죠. 실제로 어느 정도 이상은 이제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 땅에서 잘 되게 하시고 장수하게 하시는 많은 축복들을 부모를 통해서 또 자녀의 부모 공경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런 질서로 삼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모 공경은 우리가 잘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장수하는 길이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잘 가르쳐서 부모 공경은 결코 부모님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만을 위함이 아니요, 그 우리 자녀들 세대가 잘 되고 형통하고 번성하는 길이 됨을 우리가 잘 가르쳐서 우리 또 우리 한국 사람의 미풍양속인 부모 공경, 효의 정신, 또 신앙적인 우리 부모님 세대를 정말 하나님처럼 소중히 여기는 부모 공경을 잘 실천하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서 우리도 잘 되고 자녀도 잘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모든 축복의 그 길들이 막히지 않고 풍성해지는 은혜가 나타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땅에 수고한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충만한 역사가 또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 우리들 부모 공경을 실천하면서 부모를 더 우리가 소중히 여기지만 더 소중히 여기고 무겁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또 때로는 서운한 마음이 드는 때도 물론 사람인지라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걸음 좀 떨어져서 그동안 베풀어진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부모 공경을 실천하고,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리들의 신앙의 상당 부분, 부분이 우리 노인 세대, 부모 세대가 고생하면서 우리에게 준 신앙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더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 감사함으로 부모 공경을 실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부모 공경을 실천해서 또 믿음으로도 복을 받고 삶속에서 충만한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